안녕하세요. 메탈 건담 메탈리카고요. 어, 페이스북에서는 뭐, 어, 여기, 여기, 아, 이제 아이디도 생각 안 나네. 일단 페이스북, 인스타 분들 안녕하세요. 예, 생존 신고 하려고 <laughs> 영상을 찍는데, 그동안 도료가 없어가지고 피지 페넥스를 하다 말았어요. 작업을 못하고 그냥 중간중간 조립을 했거든요. 워그레이몬이랑, 워그레이몬 원래 있었고, 앰플리파이드 워그레이몬도 원래 있었고, 메탈 가루로몬은 제가 있었어요. 그래서 이 세 녀석은 따로 만들고, 도료 사러 가는 김에 모데로이드 제오라이머, 기흥고 쪽에 보면은 그 뭐지? 세븐토이라는 그 매장이 있어요. 거기서 도료로 사면서 제오라이머를 사고, 그 다음에 바로 저녁에 거기 들렀다가 오후에 들렀다가 저녁에 바로 건, 건담 베이스 가서 오메가몬 엑상체 사고, 헤어 좀 이제 미용실 한번 가서 깎고, 그러고 귀가를 했어요. 그리고 귀가를 했고, 근데 당장 작업하기가 좀 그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, 못 봤던 건담을 좀 봤습니다. <laughs> 어, 유니, 아, 유니콘이란다. 그 턴에이 건담을 못 봐가지고 아직 턴에이 건담이랑 그 지코, 지의 레콘기스타 그거 지금 거의 다 봤어요. 턴에이 본데도 졸면서 그냥 간신히 봤는데 초중반은 되게 재미가 없더라고요. 초중반은 거의 개그란 코미디가 좀 나오고 더블 제타보다 그래도 좀 나은 개그가 나왔고, 어, 그거 보고 나서 다 보고 나서 어, 이제 지의 레콘기스타 두 편만 남기고 있는 상황입니다. 지금 보려고 준비 중이에요. 벌써 이렇게 준비 중이에요. 잠깐 이렇게 프라모델 꺼내가지고 생존 신고하고, 어, 요 녀석들 한번 또 리뷰 한번 찍어가지고 올리겠습니다. 오메가몬 액상체랑 제오라이머는 이미 유튜브에 한번 올렸죠. 근데 올렸는데 얘네는 조립만 했지 아직 안 올렸어요. 따로 조립을 했거든요. 그 이후로. 어, 생존 신고였습니다.